오늘은 조금 새로운 컨텐츠이자 방송 스타일로 새해를 좀 열어보려고 합니다. 그 뒤로 가기 금지거든요.
아, 그래요?
얼굴 가뜩이나 작으신데.
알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의 이제 컨텐츠 이름은 제가 간단하게 파일럿으로 정해봤는데, 이제 브랜드를 알고 싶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브알
<laughs>
1회 게스트로 장석종님이 나와주셨습니다. 네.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서대문구에 사는 장석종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걸 알고 싶은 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는 이제 더블러버스라는 브랜드와 페임, 그리고 프레디앤머큐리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여러 가지로 패션 쪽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크래커라는 잡지 편집장을 8년 동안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패션 매거진이라고 하면은 그 매거진 내에 있는 정보를 우리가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보던 유명한 잡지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남자의 향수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가미됐다. 그래서 이번 연도에 출시한 어쩌고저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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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는 384만 원. 뭐 이런 식이 많았어. 내가 살 수 없는 명품이라던가 이렇게 쭉 있다가 중간에 내가 볼 수 있는 거 하나 두 개 정도 뭐 살짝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되게 그 크래커라는 예전 잡지가 그 나이대에 되게 저는 팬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혹시 맥심은 보셨나요?
맥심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채팅방에 올라와서 더블러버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전개를 하게 됐는지, 왜 하게 됐는지, 지금은 어떤지.
옷 좀 벗고 하겠습니다. 잠깐.
<laughs> 아니, 옷까지 벗으면서.
뭐 어떤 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본인의 그냥 taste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크래커도 그냥 책으로서 제 taste를 보여준 거고, 더블러버스도 안경으로서 제 taste를 보여주는 거고, 그러니까 수단이 달라지는 것뿐이지 어떤 taste를 보여주는 거는 같다. 근데 제가 그때 옷을 할 것이냐 안경을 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 고민의 기로에 서 있었는데, 옷은 오히려 너무 잘 알다 보니까 못 하겠더라고요. 더 무서웠어요. 어떤 평가가 되게 무서웠달까? 그래서 이제 도전하게 된 게 안경 브랜드였죠.
안경 브랜드. 저는 안경 브랜드가 너무나도 어려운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막상 해보시니까 또 어떤지.
<laughs> 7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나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여러분 딱 얘기할게요.
네.
7년 전 맞죠? 시작한 게.
네, 7년 전.
7년 전에는 그나마 안경이라는 게 그래도 전보다는 수요가 있었어요. 뭐 눈이 나빠지면은 뭐 안경 맞추러 가야지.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은 바로 라섹 갈깁니다.
근데 말씀 중에 정말 죄송한데, 그 안경 브랜드 하는 사람 옆에 모셔다 놓고 그거 라섹 어쩌고 얘기하시면은 <laughs>
네. <laughs> 그게 뭐예요? 부활입니다. <laughs> 부활이 브랜드 알바노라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7년 동안 안경 브랜드 했는데 말씀하시다시피 좀 패션 브랜드랑은 완전 궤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인 패션 브랜드보다는 훨씬 더 돈이 많이 들고 판매하는 데도 어려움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들은 걸로는 이제 특히 안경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작을 하는데 시간이 소요되는 편이라고.
맞습니다. 다른 브랜드는 어떨지 모르겠으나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은 짧게는 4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패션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은 옷들을 매 시즌마다 그 스타일들을 내지만 또 뭐 100가지 종류의 옷이 나온다면은 막상 거기서 한 20가지 정도만 대량 생산을 하고 나머지들은 보여주기 위한 거의 미니멈 정도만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든요. 은근히 뭐 스타일이 되게 어려운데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솔드 아웃 됐지? 이런 것들은 그렇게 많이 뽑은 옷들이 아니에요, 사실. 근데 안경 브랜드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는 게 이 안경 하나를 만드는데 미니멈 수량 자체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안 팔리면은 그대로 다 재고가 돼버리는 상황이라서 조금은 이 흘러가는 모양새가 다르고 그거를 몰랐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laughs> 근데 이제 너무 멀리 와버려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뭐 장단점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판매하는 이런 사업들이 고충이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도전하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모든 사업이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의류 사업도 제가 하고 있지만 의류 사업은 쉽게 얘기하자면 3개월이 지나면 바로 재고가 되잖아요. season off를 바로 해야 되는데 안경 같은 경우는 어떤 모델이 히트를 하게 되면은 2년이고 3년이고 4년이고 팔거든요.
그쵸. 그거는 계속 스테디 제품인 거죠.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가장 쉽게 하는 뭐 레이밴 같은 제품들은 몇십 년 동안 그 제품들을 팔고 있으니까 뭐 모스코, 타르트 다 마찬가지로 어떤 히트 모델이 하나 딱 나오게 된다면은 그것들이 이제 밥줄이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쉽게 얘기하자면.
김디캐님께서 수염 쪽 깎아라 왼쪽에 가오 잡지 말고 하시는데 안 될, 저 아닌가요?
네. 왼쪽이라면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왼쪽?
둘 다 수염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럼 저는 그 수염 깎는 건 안 되니까 저 먼저 이렇게 <laughs> 가오를 안 부릴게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럼 됐죠? 이제 브랜드의 철학.
근데 약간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아니 벌써부터 질문이 너무 진부해서.
너무 진부한가요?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해야 돼요.
네.
그래야지 테스트가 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일단은 더블러버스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과 지금은 좀 달라요. 근데 지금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가장 합리적인 품질 그리고 합리적인 디자인, 이거뿐만 아니라 패셔너블하게 쓸 수 있는 안경을 좀 기조로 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안경들이라고 보면은 클래식태들이 좀 유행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거와 상관없이 패션에 접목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패셔너블한 안경을 만들되 대신 퀄리티가 절대 떨어지지 않고 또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실제로 제가 방송에서도 정말 자주 착용하는 이런 안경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더블러버스 안경이에요. 이거가 제 얼굴형이나 이걸 딱 봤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평소에도 자주 쓰고 몇 년간 썼어요, 저는.
제가 근데 약간 껴들어도 될까요?
네.
이 저희 안경을 소개해 주신 거 매우 감사했는데 항상 제가 약간 마음에 걸리는 말이 하나 있어가지고 항상 이 안경을 소개할 때마다 입문자에게 추천을 한다.
아, 그런 멘트가 있었나요?
<laughs> 입문자에게 추천을 한다라는 식으로 뭔가 니주를 자꾸 까시더라고요. 근데 뭔지는 알겠어. 근데 입문자급 이상입니다.
아, 입문자급 이상입니까?
아, 퀄리티는 절대로 저는 입문자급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입문의 기준이 다르죠. 어떤 분들한테는 뭐 3만 원짜리가 입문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분들한테는 10만 원, 뭐 9만 원짜리가 입문일 수도 있고, 뭐 가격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어떤 분들한테 20만 원이 또 입문일 수도 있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떤 그 가격대만 놓고 입문자를 위한 안경이라고 못을 박아버리셔가지고 제가 그걸 볼 때마다 이게 안경 알고 얘기하는 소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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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충분히 제가 했던 말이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변명의 여지가 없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취소할 마음도 없습니다, 사실.
아.
<laughs> 그거 제 생각이잖아요.
<laughs> 네, 여기 아니 알겠습니다.
제가 소비자로서 제 생각이잖아요. 이게 부활이에요. 브랜드 알빠냐! 이 컨텐츠의 취지를 오늘 방송 시작한 지 30분 만에 확실히 알았어요. 저는 소비자나 몸빵으로서, 탱커로서 그냥 거침없이 얘기를 하고 브랜드에서는 방어를 하는.
아, 네. 네. 오케이. 지금 30분 됐는데 지금 컨셉 정하시면 어떡해요, 근데.
<laughs> 파이러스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브랜드를 알고 싶다 해서 브랜드 알빠냐로 제목을 바꾸겠습니다.
아, 브랜드 알빠냐?
예.
아, 근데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이제 Made in Korea, Made in China, Made in Japan이 대표적인 생산지예요. 기타적으로 뭐 이탈리아도 있고 뭐 어디 어디 다 있겠죠. 근데 이 대표적인 생산지에서 어찌됐건 사람들은 차이나의 품질에 대해서 제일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차이나인가요?
차이나예요. 근데 네.
중국산이라는 얘기죠? 중국산.
그러니까 중국산 맞는데, 근데 아이폰 어디서 만들어요?
중국산.
그쵸? 네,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들어보라고!
<laughs> 아유.
아이씨! 아세테이트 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사람들은 그냥 뿔테라고 얘기를 하는데, 뿔테는 지금 한국에 만드는 공장이 없습니다.
예.
한두 군데 정도가 남아있는데
아, 그게 한 뭐 예를 들어서 불과 5년, 10년 전에 많았는데 급격하게 없어진 건가요?
뿔테에 대한 한국 공장의 수요가 없어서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중국이 지금은 안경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이거는 의견이 다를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일본 다음으로는 최고의 퀄리티를 내는 곳이에요. 왜냐면 공장이 최신화가 돼 있고 일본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공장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한국에서 못 만드는 것들을 다 중국에서 만들어줘요. 저희 가장 최근에 나온 무테도 한국 공장에서는 못 만든다. 사실 못 만드는 것도 있지만 안 만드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대구 공장에 만드시는 분들이 너무 나이가 많이 들었고 기계들이 너무 오래됐고 그래서 기본적인 프레임들만 좀 만드시지 도전을 새롭게 안 하세요. 근데 중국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지금 하거든요.
그래도 활발한 쪽이고 인건비도 절약을 하고 그래서 생산 자체가 더 원활하다.
그렇게 싸지도 않습니다. 중국이 한국보다 더 비싸요, 사실은. 그리고 중국에서도 크게 따지면은 안경을 만드는 도시가 세 군데가 있는데 이 도시마다의 퀄리티가 조금씩 다릅니다. 저가, 중가, 고가를 만드는 도시들이 다 있어서 고가의 도시에서 만듭니다.
그럼 고가의 도시에서 만드시나요? 어디죠?
그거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어떤 무조건 중국산이라고 안 좋고 입문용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나는 좀 불쾌하다라고 말을 해도 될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진심으로
네. 아니 뭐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죠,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laughs> 장난이고.
아, 네. <laughs> 네. 근데 여기 어떤 분이 있어요. 이건 영롱다워 자연님께서 더블러버스 시카고 모델 잘 쓰고 있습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없습니다.
시카고랑 설마 이름이 없나요? <laughs>
<laughs> 한남동 쇼룸 가서 나씨 합정동인데 뭐 한남동 쇼룸 어디야 또. 그리고 이게 히로인이거든? 헤로인이면 마약이잖아. <laughs> 마약, 헤로인을 구입했대.
잠시만요.
어지러운데 지금?
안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몇 가지가 있잖아요.
네.
경첩이 좋은 걸 썼냐 안 좋은 걸 썼냐 뭐 이런 거 따지잖아요.
네. 네. 이게 정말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좀 다른 얘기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기준과 안경을 그냥 안광학 기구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기준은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도 옷을 살 때도 패딩을 살 때 정말 매니아 분들이 사는 패딩과 한철 겨울을 나기 위해서 사는 패딩의 기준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패션이니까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안경을 그래도 괜찮은 퀄리티, 기본을 지키는 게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은 여기 보시면 여기 끝에가 딱 잘 맞는지가 기본적으로 일단 보시면 되고요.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근데 안 맞는 안경이 있어요?
엄청 많죠.
아, 진짜요?
막 깎은 안경들. 이걸 end piece라 그러는데 end piece와 다리가 맞닿는 부분 매끈하게 잘 떨어지느냐, 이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네. 이거.
4, 5만원대 안경들을 보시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을 겁니다. 경첩 같은 경우는 보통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야기를 해요. 이 부분 3단을 썼냐 5단을 썼냐 7단을 썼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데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3단 쓰기도 하고 저가 브랜드에서 7단을 쓰기도 하고 그거는 약간 디자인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디자인에 따라 달라지냐면 템플이라고 하거든요. 안경 다리는 템플의 두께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네.
무조건 그래서 7단 경첩을 썼다고 좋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3단 경첩을 썼다고 나쁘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하이엔드 브랜드도 3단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이 안경 다리가 되게 얇은데 거기다가 7단을 박으면 디자인성이 무너지잖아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 맞죠?
그럴 수 있죠.
제가 안경을 정말 많이 써봤지만 몇 번 쓰면은 이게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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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아, 딸그락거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경첩이 그게 제대로 고정이 안 됐을 경우, 아니면은 나사가 풀리는 경우.
네.
쉽게 얘기해서 이 나사도 금액이 천차만별입니다.
근데 그래서 나사를 조이면 좀 괜찮아져요.
아, 그게 근데 나사를 조여도 오래 쓰시면 어쩔 수 없이 헐거워져요. 이거는 암나사 순나사가 있잖아요.
어?
스크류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계속 이게 하다 보면 마모가 돼요. 그래서 이제 수지 나사라는 걸 저희는 사용을 하는데, 저희 나사를 풀어서 딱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칠이 돼 있어요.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아까 전에 한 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썸네일 쓰게. <laughs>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브랜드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네.
왜냐면 저도 놀랐던 게 패션 쪽으로 꿈을 갖는 사람들이 대다수가 결국은 최종 목표가 뭐냐라고 했을 때 브랜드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되게 마지막으로 좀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게 있다면.
근데 솔직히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시대에는 워낙 브랜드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잖아요. 뭐 일주일에 브랜드 100개씩 생기고 있어요.
일주일에 100개 좀 너무 너무 이거 아닌가?
그 정도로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그 정도로 많이 생기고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거냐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laughs> 네.
내가 어떤 부분에서 장점을 갖고 있냐, 내가 그 모두를 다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의 취향을 갖고 있느냐, 그 모두와 상관없이 돈을 갖고 있느냐, 명확한 장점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특히 패션 쪽은 내가 얘네들을 다 압살해 버릴 수 있을 정도의 감각이 있는 분들이 들어와야지 그나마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사업이거든요. 단순히 내가 옷 만드는 게 좋고 나는 장점이 디자인이야. 내가 생각하는 디자인을 현실화 시킬 거야. 근데 요즘 같은 시대는 단순히 그걸로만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와서 여러 가지 방향성으로 나아갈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마음을 되게 단단히 먹고 들어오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세 개의 브랜드를 운영하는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팝업 스토어를 이제 진행 예정입니다. 팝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겨울씨가 이걸 항상 쓰셨던 이 시가렛 모델의 최종형이 나왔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 가방에서.
원래 시가렛 모델은 이 패키지에 들어갑니다.
맞아.
이게 안경 닦기. 시가렛의 완성형 버전이 나온 게 이제 시가렛 마스터라는 게 나왔는데 기존 시가렛 모델하고 달라진 점이 좀 있죠. 일단 사이즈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52mm 사이즈고 이건 50 사이즈예요.
가장 이게 평균적인 사이즈인가요? 52?
52mm는 살짝 오버사이즈, 50 사이즈는 요즘에 약간 작게 쓰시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밸런스를 맞춰서 다시 줄였다. 대신에 end piece라고 하거든요, 여기를.
네.
End piece 길이가 여기 좀 짧고 길죠. 그래서 안구는 작아졌지만 전체 길이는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크기와는 크게 상관이 없다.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림의 두께가 달라졌습니다.
아, 그럼 이게 더 두껍네.
네, 2mm 림, 3mm 림. 고도수 렌즈를 넣었을 때 렌즈가 덜 튀어나오게, 그리고 조금 더 견고하게 일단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코어라 그래서,
다리 안에 있는 이 심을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이거를 이제 shooting shim 혹은 코어라고 얘기하는데, 코어가 이거는 되게 일반적인 코어거든요.
네.
가장 많은 브랜드들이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기본 코어. 근데 여기서부터는 저희의 디자인된 코어가 들어갔어요, 새로.
이게
이거는 제가 겨울씨를 커스텀 해드린 건데 이 부분에 원래 DLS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요번 팝업 스토어에서는 이 부분을 커스텀 해드려요.
내가 원하는 거를 넣어주는 건가요?
네, 세 글자까지.
영어랑 숫자만?
영어랑 숫자만. 이게 원래는 은은 3만원이고 18K 플레이팅은 4만원인데 팝업 스토어에서는 무료로 주문을 저희가 해드립니다.
네. 오.
그 대신 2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그 팝업 스토어에 저도 끌려갑니다.
<laughs>
그래서 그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28일, 29일 1시부터 8시까지.
토요일, 일요일?
네.
1시부터 8시까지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아니었어요?
진짜요? 그렇게나 오래 계시게요?
불편한 거예요, 제가?
아니, 에? <laughs> 아니, 저는 좋죠. 그렇게 오래 있으면 내가 미안하니까.
뭐 어쨌든 1시부터 8시까지 제가 있기 때문에 저도 거기서 세일즈를 할 예정입니다.
진짜요?
저 그렇게 얘기한 건데?
아, 그랬어요?
장석종님을 1회차 게스트로 모셔봤고요. 파일럿 컨텐츠다 보니까 좀 흘러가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이걸 또한 보완하고 여러분들이 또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 소감 말씀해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시 방송에서 이런 딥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근데 별로 딥한 이야기를 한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딥하지 않았어요?
거의 잡담만 했는데 저희 생각해보면.
아, 그런가? 그것 또한 저와 겨울씨의 케미인 거죠.
네, 그렇죠.
네.
아, 맞다. 제가 2회차 게스트를 모셔야 되거든요. 혹시 2회차 게스트로 추천해주신 분 있나요?
MPQ?
조계준님, 이 모자 브랜드 대표님이세요.
네, 제 주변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뭐 이분 보고 싶다. 자유롭게 얘기하셔도 돼요.
까니에 어떨까요?